한 사회의 아동복지 수준은 그 사회가 얼마나 발전된 사회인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만큼 현대사회에서 아동복지의 중요성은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사이버대학교 아동복지전공에서는 아동 한 명 한 명이 가정과 사회에서 존중받으며 건강하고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어야 한다는 신념을 바탕으로 아동복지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아동복지 전공에서는 사회복지 기본 가치와 철학을 바탕으로 빈곤 아동이나 학대받는 아동과 같이 가정에서나 사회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아동들을 지원하는 사회복지 정책과 실천 기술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아동 보육과 돌봄 현장에서 활동하실 수 있는 보육교사와 방과 후 아동지도 전문가 과정을 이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동의 문제보다는 강점을 바라보며 아동과 가족을 지원하는 아동복지 전문가의 역량을 키워가실 수 있습니다.
서울사이버대학교 아동복지 전공에 들어오시면 뛰어난 온라인 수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오프라인 활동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아동, 음악, 미술을 교수님과 직접 해보고 아동복지 현장 경험이 많은 선후배로부터 동화 구연, 어린이집 모의 수업 등의 노하우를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또 아동학대, 부모교육 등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의 특강을 듣고 여러 소규모 학습 동아리를 통해서 몸에 익혀나갈 수가 있습니다.
동화구연하고 손유희 진행되는 거 아시죠? 한 시간 반 동안 문자 받으셨죠?
어를 저랑 상호작용이 되는, 그다음에 오후 간식, 물개 두 마리, 쏙! 쏙! 다람쥐 두 마리, 도둑!